안녕하세요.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 대표 정경민입니다. 네이버 지식인 테니스 분야에 아주 재미있는 질문이 하나 올라왔는데요. 테니스 룰에 관한 질문입니다. 이렇게 질문하시면서 어느 날 갑자기 문득 든 생각인데요. 서브를 넣잖아요. 그런데 어떤 선수가 서브를 하늘 높이 올릴 수 있는 스킬을 연마했다고 가정하고 서브가 100m쯤 하늘로 올라갔다가 상대방 진영에 떨어집니다. 그리고 그 공이 탄력에 의해서 한 50m쯤 올라갔다가 떨어지는 바람에 그 서브를 아무도 칠 수 없다면 이런 서브가 테니스 규칙에 어긋나나요? 이런 질문을 올리셔가지고 제가 답변을 드렸는데요. 예, 이렇게 뭐 가능하다면 상당히 좋은 기술인데 50m쯤에서 떨어지는 그 공을 스매시 치기도 참 어렵겠네요. 예. 이 질문에 제가 답변을 드렸고요. 예, 규정상 서비스 존에만 들어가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문제는 이제 100m 올리는 거가 이제 문제겠는데요. 뭐 높게 쳐가지고 그 올렸던 100m 올리는 볼이 올리는 것도 문제지만 이 볼이 이제 그 상대방 코트의 작은 서비스 존에 안정적으로 떨어지는 것이 우선 관건이겠네요. 정말 이게 가능하다 그러면 한 100m쯤 올라갔으니까 바운드 되는 공이 이분이 질문을 얘기할 때 뭐 한 50m쯤 튀어오른다고 했는데 100m 정도에서 떨어뜨리면 50m까지 안 가도 한 30m나 뭐 한 40m만 올라가도 굉장히 높게 튀어오르는 볼이니까 그 공이 떨어지는 거를 보고 그거를 이제 스매시로 쳐야 되겠죠. 서브는 서비스 존에 바운드 되고 나서 그 공이 한번 땅에 떨어지기 전에 쳐야 되는 거지, 그 땅에 이제 서비스 존에 바운드 되고 떨어지기 전에 못 치면은 그거가 이제 포인트로 인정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높게 튀어오르는 공을 이제 스매시로 넘겨야 되겠죠. 그러니까 높게 올리는 것도 문제지만 존에 넣는 것도 관건이고, 넣었다 그러면은 넣은 공이 튀어 올랐다가 다시 치는 것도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기술이 있으니까 뭐 가능은 하고요. 이거는 뭐 규정상은 문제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문제는 뭐냐면 실내 코트만 가능하겠네요. 위에 천정이 뚫린 데서만 가능하는데 실내 코트 같은 경우는 높이가 이제 최소 높이 규정이 있습니다. 네트 부분 높이가 14m 이상이 나와야 돼요. 예. 보통은 뭐 엄청나게 높게 만드는 게 아니라 해외에 있는 많은 테니스 코트 보면은 전체를 다 높게 만드는 게 아니라 뒤쪽에 있는 베이스라인 쪽은 한 뭐 4, 5m 정도 하고 그 다음에 이 네트 부분만 14m 이상 되는 그 정도의 딱 규격에 맞는 정도의 공간만 활용해서 실내 코트를 만드는 게 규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서브는 이제 큰 경기장에 있는 뭐 우리가 이제 실내 코트에서 열리는 WTA 그 월드 파이널이나 안 그러면 뭐 바젤 오픈이나 뭐 로테르담 오픈 아니면 슈투트가르트 오픈 이런 같은 실내 코트 경기장도 높이가 100m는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규정상은 문제가 없지만은 실내 코트는 가능하고 실내 코트에서는 불가능하겠네요. 예, 아주 재미있는 생각을 하신 분의 질문에 저도 답변을 드렸는데 이런 서브가 가능하다면 이것도 상당히 대단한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
테니스 서브가 발전하는 서브 비밀 노하우 무료 소책자를 받고 싶으신 분은 영상 아래의 상세 설명에 있는 무료 소책자 받기를 클릭해 주세요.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의 다른 영상은 좌측과 우측의 영상을 클릭해서 바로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오른쪽 아래의 구독 버튼과 영상 아래에 있는 좋아요 엄지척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격려와 응원의 좋은 댓글을 많이 남겨주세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